모든 나라에 명절이 있습니다. 그런데 국경을 초월하고 또 시대를 초월하고 또 역사를 초월하고 인종을 초월해서 모든 사람들이 지키는 명절, 절기가 있죠. 바로 성탄절입니다. 여러분, 성탄절이 되면 세계 곳곳에서 축제가 열립니다. 저기 미국이나 유럽 같은 경우는 추수감사절 때도 그렇지만 이 성탄절이 끼는 그 한 주를 한 주간 휴가를 냅니다. 그래서 여행을 가거나 또 그렇게 행사와 축제를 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근데 작년과 올해는 뭐 코로나 때문에 이런 모든 행사들이 다 취소가 되고 조용히 지금 성탄을 보내고 있죠. 한편으로 생각하면 좀 아쉽기도 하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 생각하면 온갖 유흥으로 놀이로 이 성탄을 보내기보다는 처럼 조용한 성탄을 보내면서 그 의미를 되새기는 것도 또 성탄을 보내는 또 하나의 방법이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과연 우리가 그동안 맞이했던 수많은 성탄들, 누구를 위한 성탄이었을까요? 나를 위한 성탄이었는가? 아니면 주님을 위한 성탄이었는가? 다시 한번 되새기는 귀한 이번 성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는가? 성탄하셨는가? 그리고 왜 우리가 그 성탄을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하는가? 이 시간 함께 살펴보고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냐면 가장 높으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성탄을 기뻐하고 축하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예수님의 지위는 온 우주 만물을 지으신 분이시기 때문에 전능자이십니다. 또 그 위에 권, 권세자이시죠. 여러분, 세상의 어떤 권세도 예수님의 권세와는 비길 수가 없습니다. 이 세상뿐만 아니라 온 우주를 설계하시고 건설하시고 관리하시는 분이 예수님이시죠. 여러분, 어마어마한 우주의 질서를 섭리하시고 다스리려면 그만한 권능이 있어야 됩니다. 바로 예수님이 그러한 권능을 가지고 계신 분이시죠. 때문에 그분이 이 땅에 오신 날 우리는 당연히 축하를 해야 합니다.
여러분, 내 사전에 불가능은 없다. 많이 들어본 말이죠. 우리 학교 다닐 때 나폴레옹이 했다 이런 말을 우리가 들었는데, 여러분 전 세계를 정복했는데 나폴레옹이, 여러분 그 나폴레옹을 정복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영국의 명장이라고 하는 웰링턴 장군이죠. 근데 이 웰링턴 장군의 그, 그분은 누구에게 도움을 구하냐면 늘 하나님께 도움을 구했다고 그렇게 역사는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나폴레옹은 누구에게 무릎을 꿇었습니까? 예수님에게 무릎을 꿇은 것입니다. 위대한 정치가로 불리는 미국의 워싱턴과 또 아브라함 링컨은 늘 하나님 앞에 도움을 구하는 왕들이었죠. 태평양 전쟁을 승리로 이끈 그 일본을 항복을 받아낸 최고의 사령관, 당시 유엔 그 총사령관이었죠. 우리나라가 공산주의로 넘어가지 않도록 우리에게 큰 도움을 주었던 그 맥아더 장군은 밤새 울부짖으면서 예수님께 기도했습니다. 수많은 명언들, 작품들을 남긴 톨스토이의 지혜, 예수님께 왔죠. 신대륙을 발견한 콜럼버스의 용기, 예수님께 왔습니다. 여러분, 인류에 지대한 영향을 끼친 사람들을 한 사람 한 사람 생각해 보면 그들은 다 예수님을 믿었어요. 레오나르도 다빈치, 에디슨, 아인슈타인, 슈바이처, 퀴리 부인, 처칠, 빅토리아 여왕, 뉴턴, 임마누엘 칸트, 핸델. 그리고 우리나라에도 보면 백범 김구 선생님, 도산 안창호 선생님, 또 월남 이상재 선생님, 유관순 열사, 이런 분들은 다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께 지혜를 구하고 늘 예수님을 의지했던 그런 분들이죠. 때문에 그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날 당연히 명절로 지켜야 하고 축하하고 기뻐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번 성탄은 누구보다도 주님의 성탄을 기뻐하고 축하하고 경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성탄절은 가장 고마우신 분이 이 땅에 오신 날이기 때문에 우리가 축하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왜 고마운 분일까요? 예수님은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하늘 보좌가 답답해서 이 땅에 오셨을까요? 아닙니다. 아니면 하나님 아버지와 다투셔서 마치 집 나간 아들처럼 그렇게 이 땅으로 내려오셨는가? 그것도 아니잖아요. 잠시 이 땅에 들리러 오신 것도 아닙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우리 모든 인생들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 또 풀어주시기 위해, 구원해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오늘 예수님은 지금 어떻게 오셨다고 했습니까? 이 절 말씀에 보니까 유대인의 왕으로 나시니, 이렇게 지금 말을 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유대인이라는 것은 지역적인 유대인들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온 인류를 통칭하는 명칭입니다.
계시록 십구 장 십육 절에 보면 예수님을 뭐라고 했냐면 그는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때문에 지금 동방 박사들은 유대인들만의 왕을 경배하러 온 게 아니라 만왕의 왕 만주의 주를 경배하기 위해 왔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동방 박사와 유대인의 왕이 무슨 의미 상관이 있겠어요? 상관이 없죠. 그런데 그분은 온 세상과 온 우주를 다스릴 만왕의 왕 만주의 주기 때문에 이처럼 찬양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먼 여행을 마다하지 않고 기쁨과 즐거움으로 행복함으로 성탄을 소망하면서 여기까지 와서 그 성탄의 주님을 만났죠. 동일하게 우리가 성탄을 기다리고 소망하는 이 대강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 대림절 네 번째 주일인데요. 저와 여러분들에게 어떤 소식보다 가장 기쁨의 소식, 복음 중에 복음은 바로 예수님의 성탄의 소식인 줄로 믿습니다. 나의 인생의 왕으로, 또 우리 가정의 왕으로, 이 나라 민족의 왕으로 오시는 그 주님을 우리가 온전히 찬양하는 귀한 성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한 가지는 우리가 성탄을 축하하고 경배하는 이유는 그 예수님은 선한 목자로 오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육 절 말씀을 다시 보겠습니다. 육 절 보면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다 고을 중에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여기에 보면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목자라는 것은 당시 양을 치는 자죠. 그런데 목자가 되어서 어떻게 한다고요? 다스리는 자가 나온다 이런 말을 했어요. 그래서 이 목자는 지금 양을 다스리는 자죠. 근데 당시에도 다스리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로마 황제가 있었어요. 근데 그 로마 황제는 힘과 권력으로 다스리는 자였어요. 헤롯 왕은 어떻습니까? 돈으로 다스리는 자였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다스림은 달랐죠? 예수님은 목자가 되어서 다스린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목자의 다스림을 잘 대변해주는 말씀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에 보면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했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 바로 섬기려 왔다. 더 나아가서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고 왔다. 이게 바로 목자의 다스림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에도 그 말씀이 나옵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여러분, 선한 목자의 다스림은 목숨까지 버리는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선한 목자이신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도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했어요. 오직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 우리를 다스리는 방법은 생명을 얻고 풍성을 얻게 하기 위해서다라는 것입니다. 때문에 그 선한 목자는 양된 우리를 위해서 목숨까지 버리셨죠. 우리를 상처내고 빼앗고 죽이는 사단으로부터 우리를 영원히 보호해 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십니다. 그런 선한 목자가 이 땅에 오신 날 우리는 당연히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찬양하고 경배해야 합니다. 팻머스 문화 선교회라는 곳에서 중고등학생들에게 크리스마스에 대한 설문을 조사했답니다. 아이들에게 크리스마스가 어떤 날이죠? 이게 물어본 거예요. 중고등학생들한테. 근데 그 중에서 예수님 생일이요 라고 말한 사람들이 사십칠 퍼센트랍니다. 근데 나머지 오십 퍼센트 이상은 뭐라고 말했냐? 선물 받는 날, 노는 날, 또 친구들과 함께 있는 날, 연인들과 함께하는 날, 영화 보는 날, 이런 날이라고 얘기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또 성탄절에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뭐냐? 또 이렇게 말했더니 첫 번째가 산타크로스, 삼십 퍼센트가 그렇게 말했어요. 또 크리스마스 추리, 추리가 생각난다, 십삼 퍼센트. 정작 예수님이 생각난다고 한 친구들은 칠 퍼센트, 그러니까 십 퍼센트도 안 되는 거예요. 서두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 성탄절이 되면 사람들은 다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성탄을 축하합니다. 근데 정작 왜 기뻐하고 축하하는지는 모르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등장했던 그 동방박사들처럼 만왕의 왕으로 오신 우리 주님, 또 선한 목자로 이 땅에 오신 그 주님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우리도 동방박사들처럼 우리의 보배합을 열어서 주님께 경배하고 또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잎새라는 작품으로 유명한 오헨리라는 작가가 있죠. 그분의 단편집 가운데 크리스마스 선물이라는 소설이 있습니다. 그 내용이 뭐냐면 어느 가난한 도시에 두 부부가 있었습니다. 짐과 델리라는 부부였는데요. 성탄절이 다가와서 서로는 서로에게 선물을 줘야 되겠다 생각을 합니다. 근데 너무 가난해가지고 선물을 줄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생각했냐면 이 남편이 아, 나는 우리 아내에게 꼭 맞는 이쁜 머리핀을 하나 선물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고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시계를 팝니다.
근데 이 또 아내는 어떻게 했냐면 얼마 전에 남편의 시계줄이 끊어진 거를 알고는 아, 내가 시계줄을 사줘야 되겠구나 이러고는 자기의 머리를 깎아서 시계줄을 삽니다. 성탄절 전날이 되었습니다. 서로 선물을 준비했다고 하면서 선물을 서로 교환을 하려고 딱 했는데 남편이 머리핀을 빼서 아내의 머리에 꼽아주려고 했더니 아내 머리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아내는 시계줄을 꺼내서 남편 시계를 채워주려고 하니까 시계가 없는 거예요. 서로 준비한 크리스마스 선물이 다 쓸모없게 되어버린 겁니다. 그러나 이 부부는 서로 부둥켜하면서 서로 행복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 소설의 내용이에요. 여러분, 그 소설이 우리에게 주는 귀한 교훈이 있습니다. 뭘까요? 가장 귀한 것은 우리의 마음, 정성, 우리의 믿음을 선물로 드리는 거라고 했죠. 여러분, 주님은 우리에게 목숨까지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사랑의 선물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도 이번 성탄에는 꼭 귀한 선물을 준비해서 서로 나눌 뿐만 아니라 그 선물을 우리 주님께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동방박사들처럼, 아니 주님이 우리에게 최고의 선물을 주신 것처럼 우리들도 최고의 선물을 준비해서 온전히 우리 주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복된 이번 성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